안녕하세요, 모아입니다. 오늘은 올가을 입주가 시작된 스타허브플러스 오 층 근린생활시설 임대 매물 체크해 드리겠습니다. 전용 십칠 점 사 평, 분양 삼십이 평, 평당 관리비 팔천 원, 보증금 삼천만 원, 월차임 백만 원, 부가세 별도로 계약 진행 가능합니다. 영상에서처럼 층고가 높고 전면창의 조망이 좋아 개방감이 뛰어난 호실로 스튜디오 작업실, 중소형 사무실 등으로 추천드리오니 궁금하신 점은 공이 삼공삼 칠공공삼 모아로 문의주세요. 다양한 현장, 다양한 임대가로 친절하고 정확한 상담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모아였습니다.